여러분, 오늘은 20세기 최악의 살인마 중 한 명으로 꼽히는 루이스 알프레도에 대해 심층적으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1960년대와 70년대 그는 수많은 여성을 납치하고 끔찍한 강간을 저지르고 결국 살해하는 만행을 저질렀습니다. 그의 광기 어린 범죄 행각은 사회 전체에 깊은 공포를 심어주었습니다. 알프레도는 놀랍도록 지능적이고 교활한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범행을 완벽하게 은폐하기 위해 치밀하게 계획을 세웠고 흔적을 지우는데도 매우 능숙했습니다. 피해자들을 끔찍하게 고문하고 잔혹하게 살해하는 그의 방식은 악명을 떨쳤으며, 이는 그의 끔찍한 범죄 행각을 더욱 부각시키는 요소였습니다. 그의 충격적인 범죄는 사회 전반에 큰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루이스 알프레도에 대한 두려움에 떨었고 그의 다음 희생자가 될까봐 불안에 시달렸습니다. 결국 그는 체포되었지만 그의 죄질이 워낙 심각했기에 사형을 선고받았습니다. 그러나 루이스 알프레도는 사형 집행 전에 감옥에서 생을 마감했습니다. 루이스 알프레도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인간 내면의 어두운 본성과 악의 실체를 적나라하게 드러냅니다. 그의 끔찍한 범죄는 결코 잊혀져서는 안 되며, 우리는 이 비극적인 사건을 통해 깊은 교훈을 얻어야 합니다. 그의 이야기는 인간의 잔혹함과 악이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끔찍한 사례이며, 우리 사회가 경계해야 할 어둠의 그림자입니다.